안녕하세요. 맛있는 사과 재배기술 알림이 삼도봉 농장의 박희석입니다. 지금 사과 산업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기후변화, 일손 부족, 소비자 변화, 그리고 미국산 수입 개방에 대한 압박. 하지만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일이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사과 산업의 미래, 지금 함께 보시죠. 오늘은 사과 수입, 금값 사과, 사과산업이 살 길은 6편 지속 가능한 사과 산업의 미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청년 농부들의 유입과 교육 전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는 사람에서 시작됩니다. 청년 농부가 돌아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기 위하여 국가에서 실행하고 있는 후계 청년농 육성 기본계획이 2023년도에서부터 27년도까지 수립이 된 바가 있습니다. 영농정착지원금을 월 110만원, 근로시간을 완화하는 이러한 것들을 지원해 줄 뿐만 아니라 귀농종합센터를 통하여 교육을 실시를 하고 있으며 청년 창업농 장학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자체에서는 경남형 종합지원 정책으로서 융자를 해줄 뿐만 아니라 농지를 임대해주고 보증을 해주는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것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국적으로서는 스마트팜 혁신밸리와 청년농이 유입될 수 있도록 교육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부분들을 지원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기후변화를 대응하기 위한 품종과 기술입니다. 지속 가능한 생산은 기술에서 시작된다고 봅니다. 그럼 가장 먼저 품종 혁신입니다. 칼라풀과 같은 늦게 개화가 됨으로써 서리를 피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황옥과 그린볼은 고온기에도 착색이 잘 들게 되는 그런 품종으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자색, 분홍색 이러한 것들이 착색 유전자를 조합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말썽이 많은 탄저병, 화성병 이러한 내병성 품종을 육성해서 개발하고 있는 중입니다. 재배 시스템을 혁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세장 방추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해서 재배를 했지만 평면형 수형을 재배하는 trellis라는 작업 높이를 낮게끔 하는, 그래서 결국은 노동시간을 20분의 1로 절감한다든가 아니면 기계와 스마트화를 해서 적합하도록 재배하고 스마트팜 기술을 확산하기 위해서 자동화 환기라든가 관수시설을 설치한다든가 정밀 약제를 살포를 함으로써 생산성을 유지하고 노동력을 절감하는 이러한 재배 시스템을 혁신을 이루고 있는 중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또한 친환경 탄소 저감 농법으로서 유기비료를 확대하고 바이오차를 활용해서 재배할 뿐만 아니라 태양광 전기를 이용해서 농기계를 도입하고 친환경 병충해를 자재를 연구를 하고 이 이미지에서 보시듯이 이렇게 자색 사과를 개발하고 있는 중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결국은 이렇게 재배를 했더라도 지속 가능한 산업은 가장 중요한 것이 소비자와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지속 가능한 모델이 가능하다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서는 체험형 농장입니다. 예를 들면 미니사과 체험 농장으로서 사과 깡패를 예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수확을 체험을 하고 제품을 가공하고 SNS 마케팅을 통해서 결국은 농장을 경험한 소비자는 고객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서는 구독형 서비스입니다. 예를 들면 농협 맞선과 농사 펀드 같은 것입니다. 제철 과일을 정기적으로 배송할 뿐만 아니라 소비자는 간편함과 농부를 지원해주게 되고 농가들은 수익을 예측할 수 있고 안정적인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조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스토리텔링 브랜딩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면 과수원 이야기나 가족 이야기, 품종이 어떻게 개발이 되었는지 이러한 것들을 포장지뿐만이 아니라 SNS를 통하고 팜파티를 활용해서 친환경 인증과 지역 공동 브랜드를 만듦으로써 신뢰를 더 높일 수 있는 이러한 것들을 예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사과 이미지에서 보시더라도 구독 상자를 이러한 것을 이용하여 정기적으로 생산되고 있는 상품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을 이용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농정 구조입니다. 이것을 바꿔야지만이, 유통과 조직을 바꿔야지만이 진짜 변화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농정 구조의 혁신과 협동조합의 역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농협 구조는 금융과 유통 인프라가 사실 조합원의 의견이라든가 이런 것을 반영하기가 부족할 뿐만 아니라 정착 지원 시스템 이러한 것들이 관리화되어 있고 유연성이 부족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농협에도 미래 전략실을 신설해서 지역 농정을 전환하고 중장기 전략을 수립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연합 사업단을 확대해서 생산은 농민이 하고 판매는 법인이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공동선별과 직거래를 확대해서 수취 가격을 향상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농정 구조를 혁신하고 협동조합의 역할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정책 제언을 한다면 조합원 참여를 확대할 뿐만 아니라 공동 브랜드 특구를 지정하고 영농조합 법인을 활성화할 뿐만 아니라 스마트 농업을 투자를 확대하고 부채 경감을 병행해서 실시한다는 것입니다. 요즘 많이 언급되고 있는 쌀과 소고기는 개방을 막았다 하지만 미국산 사과 수입에 대해서는 연일 매스컴에 오르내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대응 전략을 살펴볼까 합니다. 2025년도는 미국산 신선사과의 수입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저가 경쟁 대신 우리는 프리미엄 전략으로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요즘이 관세를 인하한다든가 검역을 완화한다든가 해서 대량 수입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국내 사과는 차별화 전략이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응 전략으로서는 공공수급제를 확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공동 브랜드를 보호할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 생산으로서는 고품질 프리미엄으로 집중해서 산지 통합 마케팅을 실시해야 될 뿐만 아니라 착색 당도 스토리를 강조할 뿐만 아니라 SNS 소통을 강화하는 마케팅을 제대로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유통 부분에 있어서는 정기 구독과 체험을 연결을 해서 직거래 플랫폼을 활성화시킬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을 요약을 해본다면 가장 중요한 것이 사람이죠. 그래서 청년 유입 정책을 확대하고 맞춤 교육을 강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두 번째로서는 기술입니다. 기후에 적합한 신품종을 개발하고 평면 수형과 스마트팜을 도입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서는 소비자입니다. 그래서 소비자들과 함께 체험을 하고 구독할 수 있도록 실시할 뿐만 아니라 스토리텔링을 통한 연결 강화가 필수적으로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유통구조와 조합의 구조를 혁신을 해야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협동조합을 개편을 하고 연합조직을 확대할 뿐만 아니라 직거래를 강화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서는 지속 가능한 사과산업을 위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수입사과와는 달리 차별화 전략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품질 중심으로 승부를 걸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청년이 돌아오고 기술이 진화하며 소비자와 연결되고 구조가 바뀐다면 우리는 수입과 기후 위기를 넘는 지속 가능한 사과 산업을 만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사과 농업의 디지털 전환, 정밀 재배와 스마트팜의 미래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즉 7편인 사과 농업의 디지털 전환, 정밀 농업과 스마트팜의 미래를 살펴볼 예정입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